자, 그러면 오늘 그리닝 밸리를 향해 미니 이벤트 개방됐고요. 가차부터 달립시다. 저는 올콜렉을 달리고 있는 만큼 이제 레이랑 워미가 추가됐죠. 오늘은 다행히 비 그쳐서 젖지는 않았어. 아, 비 그쳤어요? 여기는 하루 종일 비 왔는데. 어쨌든 그러면 이제 레이 중섭에서는 잘 쓰고 있거든요. 아니야, 요즘 안 쓰는 것 같아. 위샤델 얻고 나서부터 안 쓰는 것 같아. 레이랑 워미를 노려서 헤드헌팅을 해보죠. 뭐 바꿔먹을 거 있나? 이거부터 바꾸자. 일단 초기화를 한번 하자. 초기화 해주고 내가 몇 개나 썼는지 봅시다. 이거 celebration 안 했거든요? 할 게 없어. <laughs> 주는 게 없어. 난 그냥 랜덤 헤드헌팅이야. 픽업이 없는 헤드헌팅이야 나한테. 뭐 어쨌든 시작할게요. 자, 아 이거 건-, 잠깐만. 어, 여기 있을 텐데. 자, 달립시다. 우선 십 호. 이레네 육성 뜨면은 뻥. 어? 봤어? <laughs> 나 역캐는 진짜 잘 떠. 어? 헐. 뭐야?
あなたがロドスの指揮官ですね。
아, 육성 두 개 떴어.
新人オペレーターのサイラッハ、ただいま着任いたしました。
사일라하. 근데 육성 두 개 떴는데 잠깐만. 이거를 둘 다 픽들인 거 아니야? 설마?
医師見習いのアンセルです。
몇 번째 나왔지?
外科の足。
두 번째가?
いや、人を見る目があるな、ボス。ラバ、術師だ。暇。
どうも。行動予備隊、霊縮。
이제 나올 것 같은데? 자, 과연!
ラビニア・ファルコーネと申します。
아, 와. 어, 근데 잘 나왔어.
すでにシラクーザ都市裁判官の任は解かれておりますので、 オペレーターのペ ナンスとしてご挨拶申し上げます。
근데 십 뽑에 육성이 두 개가 나왔어. 심지어 이거 지난번에 데겐블레어 뽑고 나서 스탯 초기화된 거거든요.
ロド スとの業務 に過去の
워미는 못 얻었는데 이 정도면은 개이득이지. 그치? 이건 개이득이지. 페넌스 감재 올려주고 일 재능 강화됐네요. 사일라흐는 오 재능이네. 아, 일 재능? 오 잠재네. 얘 잠재가 왜 이렇게 높아? 뽑으려고 노력한 적이 없는데. 그 다음은 이십 호 갈게요.
오성. 어, 웜이 떴어요. 일단 오성은 얻었고, 워미는 얻었으니까 됐고, 레이만 얻으면 되네요. 잠깐만, 이걸 제때제때 바꿔줘야지. 사성, 사성, 사십오, 사성. 오늘은 잘 안 뜨네. 하긴, 아니, 틱돌로 오늘 너무 소모한 거 아니야? 오십 뽑제입니다. 빠르게 진행되죠? 음. 이 순간이 제일 긴장돼. 아무것도 없었지만 그래도 긴장은 돼. 육십 뽑이네요. 좀 빠르게 진행된다. 내가 좀 더 긴장감 있게 해야 되나? 막 덜덜덜덜 들으면서. 근데 오십 뽑제라서 스택 쌓여서 나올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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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 뽑제라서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오네. 이제 칠십 뽑이거든요. 나와야 되거든요. 이젠 나와야 되거든. 이제는 진짜 나와야 되거든. 일단 육성이야. 스택이 쌓였어. 한 장. 하나, 둘, 셋, 다, 여섯 번째.
アルカナの導きにより。
こんにちは。
하나, 둘,
私は、燕国災害救援組織、春家。
どうも。
셋,
私。
こんにちは、ドクター。
넷,
コデンコです。 医師見習いのハイビスカスです。
다섯 아니지? 여섯이지? 그러면 이제 육성 하나.
みんなか らは、ハイビス。
제발, 제발, 제발. 이제 나와야 돼.
イベリア裁判所のトランスポーター、アイリーニです。
미쳤네.
あなたがロドスのドクターですか？
<laughs>
コード。
아, 이 틱택토 쓰지도 않는데. 아니, 대갬블러가 출시했는데 네가 잠재를 뚫으면 어떻어. 멀베리는 잠재도 안 뚫려있네. 뭐랑 같이 나왔지, 멀베리가? 어, 어, 뽑자. 뽑아야지. 팔십 뽑, 뽑아야지, 뽑아야지. 헛다. 너무 많이 쓰는 거 아닌가?
망했어요. 완전 쫙 망했어요. 아, 하와님 안녕하세요. 걸러야겠지? 이 정도면 걸러야 되는 거 맞지? 아니 그냥 한정캐 픽업하겠는데 이 정도면? 어, 백법. 남캐도 아니, 아니 운은 좋았어. 지금 육성이 세 개나 떴어. 야, 착실하게 오성만 나오는 것 봐. 아, 나름 올콜하고 있는데. 딱! 파워풀. 강력하게 네 번째. 이제 육성 네 번째 육성 이십오 퍼센트 확률이거든?
アー ス スピリット。
여기서 안 나오면?
地質学者 兼歴史オ ペレ
아니 여기서 나와야 픽, 이제 픽업이 이십오 퍼센트인 거야.
私は勝った。ただの 傭兵だ。
지금 이미 오십 퍼센트가 아니야.
リピカっていうの。
진짜 가차가 너무 매워.
エクやっと着いた。
에?
こんにちは、ドクター。新たにオペレーターに着任しました。ゴールデン。
에? 에? 음... 음... 하나만 더 뽑으면 되는데 하나만 더 뽑다가 어, 초과상황 다 태우게 생겼는데. 근데 여기까지 왔으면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이거 지금 백십이었거든요? 백오십이잖아. 그러면 다음 육성이 확정인 거잖아. 아이씨, 너무 멀리 왔다. 가자. 와버렸다. 망했어요. 망했어요. 진짜, 진짜 망했네. 현질해. 지르면 돼. 지르면 돼, 지르면. 나 이거 천장 처음 쌓아본다. 어? 아니네? 지금 백사십오 사픽둘? 여기서 나오면은 뭐
リ ピカっていうの。
그래도 천장은 안 봤어요가 되네.
スカベンジャーだ。汚い。
육성은 많이 나왔어.
イベリア裁判所のトランスポーター、アイリーン です。
이야, 얘 픽업해요? 나 아이린 픽업하고 있어요?
あなたがロドスのドクターですか？ず いぶんエーギル のハンターたちから信頼され。
아, 어, 아, 으. 나 아이린 픽업하고 있어? 아이 틱틱토 자식 왜 두 번이나 튀어나오고 있... 아이 쓸데도 없는 게. 야토는 무슨. 와, 키라라 풀장 망했는데?
심지어 이제 이거 떴어요. 어, 아직이다. 아직이야. 아직은 희망이 있어. 아, 끝났어 뭐. 가자 가자. 포기하고 가자. 야, 사성. <laughs> 나 이거 처음 봐요. 다음 오퍼레이터는? <laughs> 이것도 안 나오네. 야, 백칠십. 이거 그냥 한정 뽑으면 되겠는데? 이거 맞아요? 이것도 안 나오는데요? 이제 나오지 않을까? 나왔네. 이제 뽑았네. 이야, 네 번째니까
お客 様、私に最高の笑顔を見せてくれませんか？
십, 구, 팔, 칠. 백칠십칠 번째로 뽑은 거야?
俺には飯の種が必要で、ロドスも製薬会社として。
어, 너무 매운데?
こんにちは。私初めてこんな大き
아니, 어, <laughs> 아, 그래, 뭐.
アーススピリット。哲学者兼術師オペレ。
あれれ、ここはどこ？
그거 오리지널 충전해놔야겠는데.
バニラと申します。
패키지 구매하고.
訓練生としてここで。
망했는데.
オペレーター試験に合 格したよ。
아주 깔끔하게 망했네.
ドクター、ロドスからのお誘いありがとう。
이야, 이야. 그래, 내가 뭐, 니어랑 쫑냥이를 삼백 번을 걸어 가져오긴 했지만, 이야, 너 몇 번이냐? 백팔십? 와, 너무하네, 진짜. 야, 멀베리 풀잠했어요. 이 요망한 토끼.
今のうちは、まだこうい うき、前にも誰かが 専門技能証明書をくれたことがあったけ ど、
웃긴, 웃긴 거는 이렇게 뽑아도 남캐방주 유저라서 쓰지도 않아요. 파밍할 땐 쓰겠지. 삼세 딜량이 높아서 파밍할 때 막 하실 때 좋거든.
今のうちは、まだこういう危険な状況に対処できない。
아, 홀리 네 개, 돌 여덟 개? 돌 여덟 개나 먹어? 그거 눈물이 아니고 눈에서 흘러내리는 콧물이에요. 아무튼 그럼. 바이폴라 네 개니까 장치 네 개, 젤리 일곱 개?
저 레이는 한정캐 가져가고 난 다음에 나중에 가져가려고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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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굉장히 말 안 되는 소리인 거 아시죠? 얘는 가져가려면은 이중 피버, 이제 이 지금 한정, 아예, 아, 지금 헤드헌팅을 끈, 이제 지금 픽업하는 거를 놓치잖아요? 얘는 단일 픽업이 없어요. 이중에서 내려가야 돼. 이중 픽업에서. 그리고 이제 복각이 없어. 얘는 미니 이벤트라서. 그러면은 이제 삼천, 삼만 칠천 원 지르셔서 선택권으로 반년 후에 가져가시면 되죠. 그거 아니면 답 없어. 이야, 이야, 토끼다.
もし、もっと空 が広く。
이야, 요망한 토끼다. 이씨, 너이씨, 너이씨, 너이씨. 성능은 좋아서 칠십은 찍어준다.
今のうちは、まだこういう危険な状況に対処で きない。
얘는 일스, 삼스 좋은데 저는 중섭에서도 삼스만 썼고 뭐 삼스면 충분해. 근데 나 스킬북이 왜 이렇게 없어? 아이고, 쓰나인데. 이씨, 요망한 토끼. 젤리 네 개. 진짜 요망한 토끼 그 어, 괜찮아. 어, 그래. 그냥 대갬블레어 때 팔십 뽑으로 뽑았다 생각하면은, 음, 생각해보니까 나 대갬블레어 때 오십 뽑 하지 않았나? 레토가 안 나와서. 스킬북이 있는데 없어. 맞아. 가차는 원래 돌고 도는 거야. 내가 이제 다음이 슈가차거든요, 슈? 내가 슈랑 자락이랑 십 뽑에 둘 다 뽑을게. 그럼 됐지 뭐. 그렇게 우주의 밸런스를 맞추는 거지. 아, 잠깐만. 너 빠져. 이씨, 어딜, 어딜 감히 바퀴벌레가. 웜이 뭐야? 아, 야, 웜이 풀잠했다. 어? 아니, 자락이요? 슈랑 자락이라 했잖아. 애초에, 아니, 애초에 나 남캐방주 하잖아. 자락을 안 뽑으면 뭘 뽑아.
美 しい夕焼け ね。
이제 돈이 없어서 슈를 못 뽑더라도 자락은 뽑아야지.
デッキに流れる音楽もあったなら。
이제 삼백 채워가지고 자락을 뽑는 불상사가 발생하는 거야.
えー、こんな繊細な作業 を私に任せるつも り？
그러면서 슈는 놓치는 거고.
このドアまだ直ってないの？
자라콘. 아,
ドクター、今巡回から戻ってきたんだけど、この辺は安全だからもうちょっと休んでも平気だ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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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숨 나와.
どんなに緊迫した状況でも適度にリラックスするのが大事だからさ。
좀 출혈이 크지만 우주의 밸런스는 이렇게 맞춰졌다고 생각합시다. 야, 헤드헌팅 오랜만에 산다. 그동안 가챠 비틱해가지고 이게 안 모였었는데, 야, 하루 만에 몇백 개가 모이는 거야. 살 거 뭐 더 없나? 컬렉션? 그 리드 수영복 나왔잖아요. 그래서 못 사겠어. 나 수영복 그 물 터지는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 이펙트가. 어쨌든 그러면 이제 남캐방주 하러 가봅시다.